안녕하세요, 일오팔입니다. 키 작은 사람이 꼬깔 좀비가 된다면? 자, 여러분, 요즘에 그 지우학이 또 되게 대세 아닙니까? 아, 저 진짜 잘 보고 있는데 피디님 보셨습니까? 안 보셨어요? 아, 이거 봐, 이거 봐. 이런 좀비력으로 어떻게 촬영을 한다고. 아, 진짜. 근데 그 중에서 진짜 재밌게 제가 봤던 장면 뭔지 아십니까? 이거 꼬깔 좀비 제가 또 재밌게 봤거든요. 좀비 사태가 일어난다면 좀비로서 활약을 할 수 있을지 오늘 꼬깔 좀비가 돼봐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let's go! 아니 근데 이게 아니 키가 제가 158cm거든요. 근데 아, 이거 안 맞네, 다리 길이가. 이게 무슨 잡혀보실래요? 도망가 보세요. 진심으로. 야, 이 새끼야. 이 인간 이 새끼가. <laughs> 야, 야, 이거 괜찮은데? 터득했습니다, 터득했습니다. 야, 씨, 이거 그냥 A급 좀비다 이거 진짜로. 뭐야? 아, 거기 왜 올라와 있어요? 설마 내가 못 잡을까봐? 아이, 강 잡지. 아, 일반 좀비면 몰라도 일오팔 좀비는 다릅니다. 뒤로 물러나 있어요. 금방 제가 올라와 볼게. 좀비도 높은데 그냥 올라간다고. 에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좀비 여러분, 이거 보고 따라합시다, 잘. 자, 키 작은 좀비도 성공할 수 있다. 야, 좀비들 다 구독해, 임마. 아, 힘들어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면 내가 키가 클 수도 있단 말이야.